또까
T B.
오늘은 크림슨헤이즈, 이것도 저희가 뽑는 카드 중 박스가 마지막이 될 것 같습니다. 신상 나올 때마다 한 번씩 사서 영상을 올리도록 해보겠습니다.
참아요.
오늘은 크림슨헤이즈 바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과연 서치가 될지.
여기서 한 50만원짜리는 없을 것 같아요.
그런 카드가 없죠. 이제 마지막 크림슨 헤이즈가 될 것 같고요. 자, 서치
29만원짜리도 없고 한 10몇만원짜리만 딱 나오면은 좋겠네요.
바로 서치.
자, 이거 올리고 나서 한 3년 동안
서치가 바로 되나요?
저도 한번 좀 보면 안 될까요? 제발.
한번 해보세요. 자, 아빠는 일단 3개.
자, 아빠
아빠는 일단 3개. 과연 오늘 또 서치가 됐을지.
얘랑
아무 생각 없이 뽑는 것 같은데.
아무 생각이 없는 게 아니고
과연 막 뽑죠?
한 팩 마지막 반대쪽에
네, 막 뽑습니다. 그냥 정렬도 안 하고 그냥 막 뽑습니다.
정렬하고 있잖아요.
과연 일단 바로 아빠 거 먼저 3팩 서치가 됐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. 또 SR이나 뭐가 먼저 나와버리면 또 김새입니다. <coughs> 차라리 SAR이라도 넣으면 참 좋겠는데 여러분한테도 좋은 카드 구경도 시켜드리고, 일단 에이스 카드가 보였고요. 아, 일단 한 장은 실패네요. 아, 감을 잃었습니다. 마그카르고, 그리고 에이스 카드 일단 두 장은 했고요. 일단 아들이 뽑은 세 장에서 과연 세 개가 나오지?
다 꽝이면은 저는 다시는 안 하도록.
네, 서치가 아리까리 할 때가 좀 있습니다.
원래 제가 아리까리 하거든요. 제 이름이 아리까리예요.
자, 보시죠. 어?
왜요?
뭐가 있는데요?
잠깐만요.
서치가 된 것 같습니다. 아닌가요?
자, 검색할 준비하고 있을게요.
잘못 봤나요? 뭐가 있습니다, 이게.
잠깐만요. 맞습니다.
SR입니다.
제가 진짜요.
<laughs> SR입니다.
잠깐만 다시 SR.
SR. SR. 그죠, 여러분?
잠깐만, 트레이너 같은데요?
SR인데 위로 한번 볼까요?
트레이너 아닌 거.
서포트 트레이너네요. 그럼 어떤 카드인지.
설마 중복은 아닐 거예요.
이 어디서
아, 있죠! 수련의 돌봄. 아닌가?
셰류입니다! 셰류.
아, 순간.
셰류 없는 거죠, 셰류. 계속. 그죠, 세류.
새예요.
세류.
아, 새.
세류.
뉴 SR.
예, 세류 SR.
비싸야 되는데.
뭐 카메라 들고 있는 사진 작가인가요?
얼마인가요? 12,000원이네요. 하하하하. 일단 아들이 서치를 잘 했네요. 아무튼 SR 뽑았고 이제는 AR이 나올 때까지 뽑아야 되나? 이걸 다 모았나요? 그건 잘 모르겠네요.
다 모으지 않는다.
자, 그럼 바로 AR 카드 3장이 나올 때까지 까보겠습니다. 오, 세류가 나왔습니다. 세류.
여러분, 이거 잘 만들었나요?
이상합니다.
못생겼죠?
뭔지도 모르겠습니다.
아빠 얼굴이에요.
<clears throat> 확인 안 합니까?
아빠. 아.
아빠 갑니까? 자, 바로 어이구, 비오네 AR 쭉 넘어갑니다.
비가 오네.
그리고 다툰곰 AR 이제 2장 남았죠? 2장만 놓으면 나머지 카드는 창고로.
지하 창고는 엄청난 냄새가.
정말 SAR이 잘 안 나오네요. 정말 잘 뽑으시는 분들 계신 것 같은데 훌륭하십니다. 운이 다 했나요? 자, 보시죠. 바로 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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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쭉. 자, 나왔습니다. 코터스, 이름 코터스, 그리고 우렁찬 꼬리 AR 이제 하나 남았네요. 여기서 AR이 놓으면 이제 안 까도 되는데 과연 피카츄를 세워놨는데 영 효과가 없습니다. 앞에도 그렇고, 예, 좀 덥네요.
아버지가 지금 땀이 나는 것 같은데 좀. 에어컨을 못 틉니다. 전기세가 많이 나와요.
자,
96만 원 나왔어요.
나왔습니다. AR로 이제 다 나왔기 때문에 오늘 촬영 여기서 끝내는데, 그래도 세류 트레이너스 SAR이면 가장 비싼 카드였을 텐데 SR로 세류를 뽑았습니다.
잠깐만요. SAR 한번 검색 고 해봐도 되나요?
그 한 10만원 할 겁니다.
10만 원 알 거예요.
네, 아무튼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검색 그만하시고요. 우리가 뽑은 거는 SAR이 아닌 SR 세류를 뽑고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
12만 7,500원.
또까 끝!
TV!
다음 신규 카드에 뵙겠습니다. 좋아요, 구독 눌러주세요.